행복한 아침입니다. 2월 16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열왕기하 2장 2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소금 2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게 하는 짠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짠맛이 주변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주변 물질에 잘 섞여 들어가야 합니다. 엘리사가 샘물에 뿌려 넣은 소금은 그 물에 잘 녹아 섞여져 물을 타고 흘러내려가 그 물줄기가 닿는 곳곳마다 열매를 소생케 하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가리켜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부패해가는 세상을 그리고 그 가운데 사는 사람들을 죄로부터 지켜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소금처럼 녹여 주변에 섞여야 합니다. 그리고 맛을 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소금이 소금 그대로 있으면 크게 가치 있게 쓰이지 못할 것입니다.